사수가 지금 앨범을 고르고 있습니다. 어제 월급 받으셨대요?
나이스. 너가 하나 버전을 줬고.
맞아. 셋? 야, 내 버전 봐. 내 버전 그거 있어. 그거.
내 버전.
야, 너 다 끊으면 어떡해. 내 그거 4분할. 4분할 포카 내 버전이야, 이거.
아, 이거?
어.
잠깐만. 이거밖에 없지, 내. 아니.
이거밖에 없어.
응? 아, 그러면.
왜냐면 내 거 하나랑 그거 딱 두 개 있었어.
응.
너랑 나랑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
진짜? 와, 이렇게 운명이 갈린다고?
응.
<laughs> 대박. 뭐부터 나는 이거 궁금해.
그러니까 어떤 거? 이거?
아, 이것도 궁금하다.
아니.
잘 찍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나도.
어, 그 정도면 돼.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아, 제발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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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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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오.
너무 예뻐.
와, 뭐야?
야, 엄청 눈 감았다 떴어.
인정 야, 인정 어, 이거 렌티큘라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아, 대박. 대박.
포토카드.
야, 너무 예뻐. 그니까.
뭐야?
진짜 예쁘다. 깜짝 놀랐어.
포토카드 어디 계신가요? 어, 봤니?
봤어?
아니, 안 봤어.
아, 나 봤어. 난 봤어.
봤어?
너의 운명을 봤어.
어, 나도 봤어.
원우 페이지 있었는데 제발 원우야.
아, 나는 봤어.
아, 반응이 원우가 아닌데? <laughs> 어, 야, 문준이 맨날 나와.
문준이, 문준이, 문준이 마라.
이거 본 거야?
아니.
아니.
아,
이걸 봤어.
<laughs> 나도.
너 진짜 잘 나온다.
야, 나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 항상 권은준.
그니까. 맨날 나오지. 자주 나오지.
어.
원우는 자주 나오지.
초미녀.
근데 없던 앨범이라서.
어.
일단 이거 두 개 뜯어야겠지?
이게 그 두 개만 있었다 그건가?
맞아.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
우리의 운명이 갈린 흰가래. 미안해, 엄마.
아들이 너무 잘 나가서 미안해, 엄마.
딸들이 매번 앨범깡 해서 미안해, 엄마.
생각해.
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직접 조립이라서.
어.
어딨냐?
야.
없어?
아니야, 있을 거야. 어디지? 응? 아, 맨 밑에, 맞아. 맨 밑에 있었어.
아, 봤어?
어, 아니, 안 봤어.
오. 와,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너 은근 호시도 잘 나온다.
아니야, 잘 안, 아, 그런가? 좀 나오는 것 같아.
와! 와, 대박. 와. 야, 너.
무슨 일이야? 나 진짜 거의 100년 만에 그 컴백 이후로 처음 나왔거든?
그니까.
어, 컴백 이후로.
아, 진짜?
누가?
와!
야, 뭐야, 혹시. 근데 내가 이거는 다 모으고 있어. 아, 진짜?
야, 근데 색깔 머리 예쁘다.
응. 그러니까 이때 이뻤어. 근데 내가 이 네 컷은 다 모으고 있어서 누가 나와도 좋아.
어.
근데, 아, 진짜 나 이거 없는 거거든? 없는 거거든?
나한테 고마워해.
고마워.
근데 그게 이게 아니지 않나?
고마워.
맞나?
이거 아, 그래?
아니야, 이것도 골라줬어. 두 개 다 골랐어.
뭐 그래. 애초에 두 개밖에 없었잖아. 맞아. 하나는 나에게로. 거기도 원우 있으면은.
와.
좋아.
내 거 너무 나오면 어떡해? 꽃이랑 바꿔줄 거임?
꽃이랑?
<laughs> 얘는 A지.
너 최애가 차애가 아, 그죠.
나 지금 A가 도겸. 나는 97, 딱 97을 좋아해.
아,
딱 민규 이렇게 까보겠습니다. 민규는 내가 좋아하잖아.
너 차애가 민규지.
어. 아, 난 97을 좋아해, 97.
난 도겸.
난 도겸. 도겸 인기 많네. 유재남. 아, 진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지금 너무 다급해.
여기 한번 원우가 나왔으니까 가능성이 보이는 거지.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거는 원우 포카가 다 있어.
아, 그래.
앨범만 없는 거야.
어.
근데 내 이 앨범 한 번도 안 뜯어봤어. 그래서 뜯어보고 싶어.
음.
되게 신기하게 열었네.
네.
그 부분 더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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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찢어지지 마.
근데 언어드는 포카가 4장 들어있으니까 까는 맛이 있어.
아,
언어드는 그게 진짜 안 좋아. 화질이 진짜. 오, DK.
K,
이거는 개인 포토북이거든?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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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오. 난 좋아.
<laughs> 잘생겼어.
홀리.
포토카드가
나 이거 있어, 근데.
A지.
아, 진짜?
줬어.
어.
야, 비긴 버전이었거든. 아, 너 왜 붙어있냐? 근데? 아, 이거 겹치마다 진짜 심해. 너무 좋아.
아.
이래가지고.
얘는 왜 뽀뽀하고 있냐?
겹치마다 엄청 심해.
찍혔어?
아, 이거.
야, 너무하다.
와. 좀 그런데?
뭐부터 열어볼까요?
고.
야, 나 손톱이 진짜 안 나오거든?
와. 아, 진짜?
진짜 안 나오거든?
과연.
아, 근데 진짜 겹치마다 진짜 심하다.
어.
어, 또 나온다. 투번, 투번. 준호.
와.
잘생겼어. 어, 야, 근데 오늘 좀 다양하게 나왔다.
와.
야, 대박이다.
아, 근데 겹치마다 진짜 심하다.
너무하다.
왜 그러신 거예요?
아이브, 아이브 정신 차려.
너무 예쁘다. 또 이렇게 놓으면 겹치마다 심하겠지? 하나씩 나. <laughs> 어때, 내 열정?
좀 신박한데?
잘생겼어.
간다. 나는 명호까지 들고 왔다.
드디어. 나 오늘 원우 하나 나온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해. 야, 내가 룸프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A4? A4? 진짜 완전
내가 슬프였으면 진짜 매일 행복했겠지?
어.
춤추거나.
너부터 들을게요.
나는 나 이거.
어.
그래?
예뻐.
야, 내 번 진짜 4분할 포카 누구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원우 나오면 어떡해?
내가 빌게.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어.
나 지금 이것까지 해서 집에 내 버전 앨범이 3개가 된 거야.
어.
내 버전만?
응.
아, 이거는 찢어졌어. 어쩔 수 없어. 내 마음도 같이 찢어지는 느낌이야. 진짜 짜증나게.
차라리 칼이라도 있었으면 깔끔하게 잘랐을 텐데.
그러게.
아, 진짜 완전 난리가 났네.
얘 안 뜯어준다.
어쩔 수 없어.
미안해.
마지막에 있어. 맨 밑에 있어. 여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얼굴 보일 거야.
아, 그래? 오케이, 잠시만.
뒤집어서.
여기가 맨 마지막 아니야, 그럼?
응, 맞아. 이것만 나와 있어. 북마크만. 얼굴이 가려져 있습니다.
아. <laughs> 어.
오늘 눈이 많이 나오네.
잠깐만, 행복. 아, 손 떨려.
동시에?
무슨
음.
제발. 아, 매워. 오, 여기 있어.
어.
오.
민규야. 야, 호싱이랑 바꿀 생각 있어?
없을 듯.
없대, 없대.
근데 혹시도 잘 나왔던데.
어, 예쁘긴 해. 아, 근데 민규가 차이니까 탐이 나고 건데. 구경만 할게. 알았어. 구경만 할게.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떡해.
왜?
아, 여기 하자 있어.
찍혔어.
헐.
이거 여기 얼굴에도 실밥인가?
찍힌 게 아니라 이거 공정하다 같아.
아, 이런.
헐.
기포 들어간 것 같아. 이거 근데 진짜 예쁘다. 세비겠습니다.
아유.
민규야, 민규야.
아. A사? 너 어디 간 거야?
민규야. <laughs> 어, 내가 넣어줄게.
Oh my god, oh my god.
넌 이거 뜯어, 그럼.
이러면서 내가 넣어줄게 하면서 민규 세비지.
안 돼.
집에 갔는데 민규가 없어. 어디 갔지?
바로 그냥 너네 집.
<laughs>
나봐. 민규 내놔.
민규 내놔.
돌려줘. 당겨줘.
이거. 야, 위험하다.
위험해. 고양이? 아, 누굴까? A사, A사.
아, 진짜 제발. 누구야?
와.
민규야, 너 진짜 1억이야? 김민규 너 1억이야? 명호랑 바꿀 생각 있니?
어? 너 이거 명훈아.
응. 근데 명호가 너무 예쁘던데?
됐어, 나 그럼 민규 가지.
아, 근데 우리 언제 또 만나? 난 집에 있는데.
기약 없는 기다림.
아, 어떻게 할 거야?
또 약속을 잡아.
진짜 봤어?
아, 본 것 같아.
아.
괜찮아, 우린 안 봤거든. <laughs> 두 개야.
네, 포카가 하나지? 머리가. 어?
없는데? 아니, 하나 더 있어. 내가 꺼내줄까?
어, 꺼내줘. 야, 나 이 머리.
어.
봤어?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나도 못 봤어.
안 봤어.
제가 이건 내가 봤으니까.
어.
어.
야, 대박이다.
야, 오늘 호싱이 이렇게 많이 나와?
아, 근데 머리색이 진짜 예쁘다.
그니까 진짜 예쁘다.
덜덜 너무 예뻐서 기절.
호싱이 다 잘 어울려.
음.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이 조합 앨범 하면서 이 조합 처음 봐.
아, 진짜?
나도 처음.
응, 앨범 하면서.
나 그냥 에스가 처음이야. 아니야. 쿱스가 처음이야.
어. <laughs>
<laughs> 에이사? 너 어디 간 거야?
오늘 명호 하나도 안 나왔네.
좌절.
운명이야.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진짜.
나
앨범깡은 해줘야 돼. 안 해주면 섭섭해.
중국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사실. 야, 김씨 아니야? 아니야, 도겸인가?
민규 아니야?
민규 아니야?
민주야.
민규야? 민규네?
씨, 왜 이렇게 짜증나. <laughs> 용산이 민규 가셨으면 좋겠다, 그냥. 위아래로 해야 될걸?
그러네. 민규네. 아니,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할 줄 몰랐어.
민규야. 근데 나도 민규인 줄 몰랐어.
그냥 바로 하게?
뒤집어야지.
뒤집혀 있어?
아니, 안 뒤집혔어.
먼저 봐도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소리 지르면 안 돼.
이게 내가 없는 거야.
아.
정원이요. 없어요.
씨발, 내가 살 걸.
없는 두 개 나왔어.
<laughs> 내가 살 걸.
응. 원우야. 원우 너 좋아한다. 근데 진짜 예쁘다.
네, 개부럽다.
근데 이거 엽서 두 개 아니야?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몰라, 나 이거 산 건지 몰라. 그냥 산 거임. 민규가 예뻐서.
근데 다 예뻐. 꽃이라서.
그니까 다 예뻐.
응, 꽃이라서 다 예뻐.
안 가져?
근데 그거 끼울 때 힘들어.
거꾸로 돼 있나? 바로 나오진 않지?
나도 이거는 까본 적이 없어. 양도 받아가지고.
아니, 앞으로 돼 있다.
봤어? 다 꺼내봐, 일단은.
두 갠데? 아닌가? 하나네? 씨, 왜 하나야? 싸가지 없게.
내가 하나라고 그랬잖아.
진짜.
근데 꽃이라서 다 예뻐.
지금. 이게 뭐냐?
그거는 그냥 모든 구성에 들어있는.
쓰레기?
어, 이것도 엽서야.
너무 예뻐.
연서가 이것도 엽서라고.
아, 엽서도 있어?
응.
왜 이렇게 예쁘냐? 너무 예쁜데? 짠.
원우야, 원우야.
원우야.
전화주세요.
계십니까?
나와주세요.
바로 나오나?
응, 하나, 둘, 셋.
어? 어?
정원이야.
미친.
정원이야. 요즘 정원이 좀 잘 나온다?
아, 진짜 부럽다.
응, 어, 이것도 뭔가 예쁘게 찍고 싶단 말이지? 어, 그건 절대 불가능한 거야. 어, 뭐야, 왜 잘 뜯어져? 뭐야, 왜 잘 뜯음? <laughs> 개부럽다.
이거지, 얘. <laughs> 깜짝이야.
원래 이거 드라이기로 해야 되는 건데.
어디로 나올까?
맨 밑에 있어.
요 안에 있을 거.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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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밑에가 아닌가?
요 아닌데? 어디더라 이거 너무 오랜만에 밑에 나오잖아.
맨 안 돼! 안 돼! 어, 밑에 있는 거 맞는데? 아, 거기, 거기.
응? 오, 좋죠.
무슨, 쉬워? 이게 다분할이야. 어! 야, 보고 울 영상.
어, 뭐야, 원우가 왜 나와?
야, 와, 씨.
원우가 왜 나와?
이 명호도 너무 예쁜데? 나 이 명호 갖고 싶었단 말이야.
이거 사수, 명사수가 보고 울 영상. 야.
보고 있냐? <laughs>
내가 이따 만나니까 내가 보여줄게.
보고 있냐?
내가 보여줄게.
아, 개만족.
하고 뒤집은 상태에서 두 장 두 장씩 고르는 거야.
쓰레기 좀 여기다 두겠습니다.
좋아요. 그걸 조심히 뜨세요.
오, 잘 뜯어지네.
어차피 당신 거지만.
저번에 그 뭐냐, 그건 너무 엽서도?
아, 맞다. 엽서도 두 장 있다. 응.
가보자고.
바로 보는 거야, 그냥.
얼굴 공개! 오!
오! 오! 좋았어.
좋아.
그럼 여기 세워두고. 어떻게 두 장 두 장씩 골라볼까요?
Let's get it.
나는
이거 두 개였나? 이거 두 개였나?
이거 두 개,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아, 님 먼저 고르세요. 앉아.
저는 여기 위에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자, 하나씩 까봅시다. 색깔이 딱! 내 차 색깔이야.
어, 그러네.
포컬 맞췄네. 간다. 이거부터 까보자.
이거?
응. 하나, 둘, 셋.
오! 찬준, 찬준.
찬주.
찬준.
자, 하나, 둘, 셋.
오! 오, 대박! 뭐야, 오늘 왜 나와?
야, 내가 뽑아준 거다! 내가 뽑아준 거다!
예!
만져봐야 돼. 만져봐야 돼?
아, 이거 명사수 공식이잖아. 얇은 거.
<laughs> 맞아. 얇으면 명호나 원우. 나는
체육관 어떤 걸 뽑을까? 사실 난 누가 나오도 크게 상관이 없어서.
그래? 그래도 특별히 원하는 멤버. 나 우지씨. 나 세븐틴 체이.
과연? 우지일지.
칼이 없어가지고 실핀으로 뚫을게요.
갑자기 나 미안하다.
야, 나도 빌려주라.
와, 실핀! <laughs> 와, 실핀!
아니,
오씨.
야, 그거 꺼내라, 꺼내라.
나는 카드 생각했는데.
대박.
난 손톱.
<laughs>
손톱 없는 손톱이 없어.
나도 손톱.
없습니다. 전.
나 손톱 최근에 잘랐거든.
참고로 이 친구는 투바투팬입니다.
어, 맞아.
<laughs> 뭐예요, 뭐야? 뭐한테 사보고 싶다고.
이게 진짜 재밌는 거야.
<laughs> 맞아.
타돌이.
카페니 까는.
와, 누구 나올까?
두근두근. 포카 어딨어?
이렇게 열면 바로.
아, 이거 까면 나와.
어, 누군지 바로 그냥 나와.
어쩌면?
이거야, 찬지!
가 나왔어.
이리노, 이리노.
이리노 요즘 얼굴 진짜 미쳤다고.
포토카드 이거 밑에 있어요.
이게 그 남직사.
맞아, 맞아.
나도.
그게 booklet이라고 여기 바인더 끼우는 거.
응.
와, 야.
우와.
이야.
나지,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제일 앞에 놔야겠다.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야. 미친 얼굴.
나시로 말아주심.
우와.
야.
이야, 이거 두 번째. <laughs> 야, 이게 램퍼일 거야.
맞아. 조시아, 여기 조시아 많이 나오네. 러시아가 많이 나오네.
슈아 받침에 봐.
나 다음에 이거 한번 까봐야겠다.
포커스!
그치?
버니!
와! 국발자 코즈 나왔습니다.
레몬, 레몬.
왜 이렇게 귀여워?
레몬 순간 귀하다.
아, 진짜 대박.
당도 최고인데요?
당도 최고 귤.
어.
100%.
국발자 코즈. 와, 맞아. 진짜 딱 옷도 과하지 않고 흰색 티가 너무 좋다.
역시.
덜어낼수록 멋있는 그룹.
와.
나 그거 다음에 염소 가자.
아, 나도 이왕 한 거 세븐틴 먼저 까고 저거를 까야겠다.
오케이. 이 친구도 뭐합니다.
저도 신발 신고 그렇게 앉아도 됩니까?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진짜 잘생겼다.
근데 저거 너무 해저 같은데?
진짜 셀프가 4장이나 들고 있어.
오! 오! 문준이야! 문준이, 문준이, 문 열어라!
문준이, 문준이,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열쇠 없어, 문 열겠네.
근데 이거 너무 나 빅히즈에서 필릭스 잡음.
아, 근데 필릭스 인정.
근데 약간 그림체 비슷하다. 필릭스.
처음은 매니악이.
아, 나 매니악 너무 잘하는데.
매니악. 필요하신 분들
아,
앨범
이것도 안 갖고 오면. 아, 센스쟁이. 아.
아니, 하는 게 아니야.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
저 일어나자마자 30분 만에 준비하고 나왔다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출근하고 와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야, 한 시간 전에 집 들어왔습니다.
누가 나올까?
아, 나 근데 빡빡
빰빰빰빰빰빰.
시기가 빠져있네.
여기는 램프 어디죠, 있어요?
뭐 있는 거 같아.
이거임? 응? 근데 나 이 사람 그 멤버들 이름 잘 몰라.
그렇죠.
그 줏대 있게 판단해.
아, 소리 지르는 내가 창빈이란다 이거 맞아.
맞아.
어, 아, 그러네.
디노랑도 친분이 있어요.
아, 맞아. 그거 어쨌든 맞아.
맞아.
타이타닉 찍었잖아, 타이타닉. <laughs> 편해, 넣기 편해.
꺼내고 넣기 편할 것 같은데. ASMR.
아, 난 호프 너무 기대됩니다. 누가 나올지.
아, 제발. 포카.
이게 어떤 그 타이틀로 컴백했을 때야?
이거 Dog.
아, Dog.
오늘도 Dog.
어.
이때 정규 앨범이었어. 아, Dog 왜 콘서트에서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 나 봐야 되는데, Dog.
어디지?
어, Dog 무대 그거 되게.
어, 민규야! 이거 포토북이거든. 개인 포토북이 하나씩 있거든.
오.
아, 갖고 싶다.
우와.
아, 갖고 싶다.
이야.
아, 갖고 싶어. 우와. 아, 이때 베레모. 맞아, 베레모.
아, 이거 괜찮은데.
아, 이거 민규한테 자랑 좀 해야겠는데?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디 있어? 아씨, 알겠다.
재밌다. 디너 페이지에 있었고요.
하나. 네 장이지.
어, 이게 그 베레모 포카가 레전드야.
나왔으면 좋겠다.
과연 누가 나올지.
갖고 싶어.
이거 근데 왜 겹침맞 없냐? 부럽네.
아, 아니야. 조금 있는 거.
슬리브 미리 빼로.
야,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한 거야.
진짜?
내 겹침맞 엄청 심해.
아.
어느 때 겹침맞 엄청 심한데 이거 엄청 깨끗한 거야.
진짜?
너는 행운아야.
운 미쳤네.
재밌다.
여기나?
아, 이게 오프 앨범깡의 묘미구나.
그치.
하나 더.
아, 한 장 한 장씩 다 손 넣어보는 거야?
아니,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있다.
아, 어떤 건 셀프고 어떤 건
아니, 다 셀프야.
아, 진짜?
어, Go!
간다!
아,
아, 너무 명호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다. 명호, 명호.
내 장인데 나오고. 아, 잠깐만. 아, 재밌어. 어, 이거 진짜 잘생겼다.
오늘 자주 출연하신다.
네.
아, 왜 명호 안 나오지?
이때 야외라서 자연광이라 진짜 예뻐.
제발.
명호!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Let's get it!
야, 어떻게, 야, 어떻게 했어?
명호였어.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와, 야, 개 이뻐, 근데.
웃겨.
내가 근데 진짜 예뻐. 내가 근데 진짜 예뻐.
아니, 나 진짜 번호기까지 너무 쫄린 거야.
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야, 근데 진짜 대박.
야, 대박.
야, 방금 축제였음.
다들 약간 한 박자 늦게 반응한 거 알아?
자세 좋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찍을까?
어, 상관없어. 근데 내 허벅지가 너무 잘 보이잖아.
알았어.
나는 유교걸이니까. 야, 나 김민기 뭐야?
야, 오늘 민규.
야, 김민기 뭐야? 야, 근데 여기 하트가 민규 밭이다?
맞아, 감자 감자.
어,
진짜 뭐하러 나와? 그냥 모아 1로 나오지 않아?
그냥 뭐하러 나왔은 거지?
그냥 뭐하러 나와? 아, 이번에 뭐가 두 명인데? 연프 스프 가자.
어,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줘.
약간 이런 장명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그냥 연프 스프가 나.
오케이, 민프도 그냥 민프야?
응. <laughs> 우리는 우리 둘이 서로 지어줘가지고.
<laughs> 어, 호시! 호시, 호시. 나 호시 이거 하나도 없어.
오랑해. 아, 진짜?
이야.
우와.
좋다.
합선 진짜.
야, 이거 공대남들 입는 거.
아, 너무 잘 소화해 버리고.
생겼어. 귀여워.
근데 얼굴 햄스터 인정하십시오.
근데 이때는 햄찌였다. 응, 미안하지만 이때는 햄찌였다.
햄랑이.
자기가 힘들구나. 오.
오, 아.
잘생겼어.
너 뒤집었을까? 다 앞으로 돼 있잖아.
어, 다 한 번에 다 있네?
에? 어?
이래서 겹침하자가 진짜 심해요. 겹침하자가 진짜 심해.
그렇지 않아. 나는 왜 다 따로 있었지? 찾기 불편했지만 하자가 없으니까 나이스.
어, 아니, 겹침하자 없다.
그럼. 어, 진짜?
오.
과연. 너도 이제 여기까지 가서 원우 안 나오잖아? 진심 쫄린다? <laughs> 나 번호 나왔을 때, 와, 진짜. 아, 명호야.
아, 근데 내가 바보다. 나는 내 부적 포카는 내가 직접 뽑으면 어느 포카거든? 안 갖고 왔네?
어.
아, 난 일단은.
일단은 비벼봐.
원우야, 원우야.
오!
어! 디노! 야, 오늘 디노 되게 잘 나온다. 애기야, 애기.
와, 진짜 수달이다!
애기야, 애기. 어! 도겸이! 야, 나 도겸이 진짜 잘 안 나오거든? 나 진짜 나 원우만큼 안 나오는 게 도겸이거든?
와, 역시. 오랜만이에요, 도겸씨.
어! 어! 디노. 투디노.
제발. 너도 이제 힘들지?
이제 빨리 비벼.
힘들지? 힘들다. 이제 여기까지 안 나와서.
제발.
반전!
기대 안 해. 어, 승관이. 저는 나가. 저는 나가.
<laughs> 원수 논란.
저는 나가. 나 너네 믿었는데?
<laughs> 나 가서 하나 더 산다.
아, 근데 그거 깐다고 나올 그런 보장은 없어.
없지.
예쁘다.
한 번 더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여워.
너무 예뻐.
귀여워. 어우, 무서워.